안녕하세요. 초록플라워입니다. 오늘 또 예쁜 난 소개할게요. 앞에 있는 것부터 이렇게 꽃망울이 많이 맺었죠. 엄청 맺었어요. 꽃이 이렇게 피는데 꽃망울이 복실복실. 얘는 레인보우 댄스. 요거 15,000원 드립니다. 이제 진짜 몇 개 없어요. 레인보우 댄스 꽃망울이 아직 많고요. 요렇게 많고 꽃이 피면 요렇게 펴요. 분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죠? 15,000원 드립니다. 색감이 몇 가지 색 들었죠? 이렇게 은은하면서 예뻐요. 그리고 여기 또 오늘 아직 이제 꽃대가 송송 나오기 시작해요. 얘는 이렇게 나오죠. 이쪽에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잡혀요. 꽃대가 이렇게 잡히고 있는데 밥도 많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밥 많죠. 얘는 파이어버드. 요거는 2만원 드립니다. 꽃이 요런 꽃이 핍니다. 주홍색. 그리고 밥이 많아요. 2만원. 파이어버드 이렇게 드리고요. 주홍색 꽃이 핍니다. 너무 예뻐요. 주홍색. 이렇게 요런 꽃이 피고요. 또 여기 <clears throat> 이렇게 꽃이, 얘가 꽃이 엄청 커요. 향도 이제 나기 시작해요. 이제 엊그제 폈는데 나기 시작하는데 향이 얘가 그렇게 진하다고 합니다. 꽃도 크고 향 진하고 그래서 그런지 NC 종류인데 조금 달라요. 새로 나온 아이래요. 그래서 금액이 이렇게 있어요. 아스파시아 루나타. 요거는 제가 할인을 많이 해서 촉은 요렇게 생겼는데 꽃이 큽니다. 꽃이 커요. 요렇게 꽃이 제 손으로 해보면 이렇게 꽃이 손가락만큼 길어요. 커요. 요거는 제가 할인해서 42,000원까지 드릴게요. 42,000원. 향이 엄청 진하다고 합니다. 점점 진해지고 있어요. 향이. 요렇게 5만원짜리예요. 요거 개체가 없다고 합니다. 다른 아마 농장에 없을 거예요. 개체가 없답니다. 42,000원 드립니다. 루나타, 아스파시아 루나타입니다. 요거 42,000원. 향이 진해서 멋져요. 그리고 여기 설화 있지요. 설화가 이렇게 넘어가고, 설화가 꽃대 여기 4개짜리 꽃대가 여기 이렇게 나오고, 여기랑 꽃대 4개짜리 이렇게 밥이 4개짜리 요거는 22,000원 드리고요. 요 꽃대 2개짜리 뿌리는 다 이렇게 좋아요. 뿌리 보세요. 너무 좋아요. 요거는 꽃대 2개짜리는 요거 19,000원까지 드릴게요. 19,000원. 이렇게 꽁꽁이가 있고요. 꽃대 2개짜리는 벌브가 작습니다. 얘보다 훨씬 작아요. 요거 얘는 더 많고요. 꽃대가 4개나 나와니까 꽃대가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와요. 요거는 22,000원. 설화 얘는 19,000원까지 드립니다. 설화 옛날에 금액이 좀 있는 아이들이에요. 얘가 이렇게 하고, 여기 또 보시면 <coughs> 조금 큰 아이, 얘 꽃이 이렇게 많이 폈죠. 여기도 이제 피고 있습니다. 피고 있고, 여기는 몽울이 있고, 꽃대 3대씩 나온 아이입니다. 얘가 밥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많아요. 밥이. 러브러브 리치, 러브러브 리치 얘는 24,000원 나갑니다. 러브러브 리치 이렇게 꽃대가 많아요. 꽃대 3대. 향이 있어요. 향이. 설화도 향 진하죠. 이 설화도 향이 진하거든요. 얘도 향이 진하고, 얘도 향이 있습니다. 얘도 향이 있어요. 얘도 파이어버드. 얘도 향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는 24,000원. 얘도 몇 개 없습니다. 밥이 이렇게 많습니다. 벌브가 이렇고요. 그리고 여기 또 선데이, 뷰티풀 선데이 향이 좋아요. 요렇게 폈는데 꽃이 조금 핀지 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데이 요거 23,000원 드려요. 23,000원. 요렇게 생겼습니다. 선데이.
이렇게 생겼고요. 꽃 향이 있습니다. 23,000원까지 드리고요. <coughs> 아, 그리고 여기 얘들이 루페스트리스, 얘들이 꽃색이 필 때마다 꽃이 다르다고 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데려온 것도 다 꽃색이 달랐어요. 근데 얘는 지금 몽우리가 이렇게 분홍으로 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꽃대 두 개고, 근데 밥이 먼저 밥 많은 아이부터 제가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처음 보낸 것만큼은 밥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밥이 다 작아요. 조금 작아요. 처음 거보다. 얘는 꽃대가 이렇게 생겨서 요거는 다 32,000원짜리 29,000원 드립니다. 29,000원. 요거 이제 이렇게 남았습니다. 이렇게 3개 남았는데, 아, 꽃대 없는 거 하나 있어요. 꽃대 없는 거 하나 있고, 밖에 요거는 밥이 이렇게 해서 생겼어요. 밥 많은 아이는 먼저 나갔습니다, 제가. 그리고 꽃색이 나올 때마다 달라서 얘가 원래는 금액이 되게 비싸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저렴하게 데려온 거예요. 이렇게 해서 29,000원 드리고요. 요거는 <clears throat> 여기 대명 이거는 15,000원 드립니다. 대명 꽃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꽃대 3개. 명환도 이렇게 생긴 명환은 6,000원짜리 있습니다. 작은 거. 요거는 조금 큽니다. 이렇게. 고요. 그리고 또 여기 풍란 <clears throat> 꽃대 이렇게 나오고 있죠. 1만원. 여기 이렇게 요런 아이 1만원입니다. 풍란. 향이 너무 좋지요. 아, 지금도 새콤달콤한 향이 나고 있어요. 풍란. 꽃도 예쁘고 향이 너무 좋아요. 얘는 화장품 향처럼 새콤달콤한 그런 향이 나요. 향 진짜 좋아요. <laughs> 계속 맡고 싶은 그런 향입니다. 얘가 이런 향이 나고요. 그리고 제가 호접란 보시면 이렇게 이제 꽃이 펴서 얘가 무슨 색인지는 알겠어요. 이렇게 얘는 이렇게 폈는데 여기 꽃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한 개 펴서 이 색인 줄 알겠는데 색깔 모르고 꽃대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뿌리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요런 아이들 제가 11,000원에 드립니다. 11,000원에. 얘는 색깔 알 수 있고 색 모르는 꽃대 나오는 아이들 코점란 있어요. 11,000원에 드립니다. 하시고 싶은 분 하세요. 꽃 색깔을 모르고 꽃대는 다 나오고 있어요. 얘는 11,000원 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기 또 저쪽에 보시면 우풍로즈 밥이 이렇게 많아요. 우풍로즈 꽃대 이렇게 또 나오고 있고 밥이 이렇게 많습니다. 밥이 많아요. 여기 금액이 요 우풍로즈 22,000원까지 드립니다. 우풍로즈 향이 있어요. 밥 이렇게 좋고요. 22,000원까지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차밍누비, 아니 차밍누비 아니고 차이나드림, 덴드로비움 차이나드림이죠. 4만원짜리. 요거 제가 35,000원에 드렸거든요. 35,000원. 꽃 색감이 이렇게 향이 너무 좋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35,000원 드립니다. 할인해서. 차이나 드림이에요. 차이나 드림. 촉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나오고 있고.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향 좋고요. 이렇게 차이나 드림. 그리고 또 여기 꽃색이 또 이렇게 예쁘죠. 요런 아이가 있어요. 이제 여기 또 피기 시작하고 요렇게 꽃이 이제 바글바글바글 진짜 많아요. 이렇게 예쁘죠. 여기는 메모리 피즈, 러브 메모리 피즈. 요거는 23,000원까지 드릴게요. 러브 메모리 피즈 23,000원. 택비 포장비도 안 나와요. 다 이렇게 빼드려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23,000원 드립니다. 메모리 피즈. 요렇게 꽃색이 많아요. 꽃이 엄청 많아요. 얘도 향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여기는 주피드. 주피더가 요렇게 이제 얘는 이제 폈는데 주피드, 아, 불빛이 이렇게 요거 한 개 있는 거, 요거는 17,000원 드려요. 주피드 2만원짜리 17,000원 드립니다. 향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얘도 이제 몇 개 없는데, 이거 황일전이 아니고 황월석곡, 황월석곡 요거 16,000원짜리 13,000원 드립니다. 13,000원. 황월석곡 두 개 있습니다. 황월석곡 황금색 꽃이 이렇게 펴요. 꽃은 진짜 오래 가요. 지금 거의 두 달째 가는 것 같아요. 정말 오래 가요. 꽃 핀 지 한참 됐는데 아직도 이렇게 황월석곡 촉이 쏭쏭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도 나오고 있고, 이렇고요. 그리고 여기 막실라리아 노랑 빨강 같이 나오는 아이, 이렇게 초코 노랑 빨강 이렇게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얘가 미니 막실라리아입니다. 미니, 아주 큰 게 아니고 미니 막실라리아인데 여기는 새로운 아이랍니다. 노랑이랑 빨강이랑 이렇게 같이 나온 아이 막실라리아 요거 14,000원까지 드립니다. 16,000원짜리예요. 14,000원. 향이 커피랑 바나나 이런 새콤달콤한 향이 납니다. 커피 바나나하고 또 한 가지 색 더 있는데 한 가지 향기, 이렇게 세 가지 향이 난다고 했는데 빨강, 노랑, 노랑이 잘 없죠? 근데 얘는 빨강 노랑 나오고요. 여기는 빨강이 좀 많아요. 초코색이 많아요. 근데 노랑이 또 같이 나온다 합니다. 이거 같은 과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빨강이 좋으시면 요거 빨강을 달라고 하세요. 거의 빨강이 많고 노랑이 같이 나온다고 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14,000원. 요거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얘는 뭐야, 차카오엔시스 엔시클리어 종인데 차카오엔시스 얘도 밥이 이렇게 아주 좋아요. 벌브가 진짜 좋아요. NC 요 향이 좋다고 합니다. NC 종이라. 요거는 이게 벌브가 이렇게 좋아요. 향이 좋아서 요 꽃대가 지금 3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꽃대 3대. 요거 23,000원까지 드립니다. 23,000원. 23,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꽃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 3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차카오엔시스 23,000원까지 드리고요. 여기 꽃망울도 엄청 많은 아이 있어요. 뷰티 하모니 꽃망울이가 이렇게 많습니다. 요거는 2만원 드려요. 촉이 이렇게 나오고 밥이 많아요. 밥이 이렇게 많습니다. 꽃망울이가 이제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2만원 드려요. 밥 진짜 많고 꽃망울 엄청 많고 이렇게 꽃망울이 보세요. 아직도 더 아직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2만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요 있는 아이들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